우리 아빠가 최고야. 우리 아빠가 최고야. 우리 아빠는 최고야. 우리 아빠는 무서워하는 게 하나도 없다. 커다란 험상, 험상고진 늑대도 아니 무서워한다. 아, 우리 아빠는 달을 훌쩍 뛰어넘을 수도 있고, 빨래줄 위로 걸어다닐 수도 있고, 일단 물론 떨어지지 않고 우리 아빠는 거인들이랑 레슬링도 할수 있고 운동회 날 다른 아빠들이랑 달리기 시합을 해도 문제없이 이긴다 우리 아빠는 최고야 우리 아빠는 말만큼이나 많이 먹고. 물고기만큼이나 헤엄을 잘 친다. 물라만큼이나 힘이 세고 하마만큼이나늘 기분이 좋다. 우리 아빠는 최고야. 우리 아빠는 집채만큼이나 몸집이 크면서도 곰인형만큼이나 부드럽다. 우리 아빠는 부엉이처럼 똑똑하기도 하고 빗자루처럼 바보 같기도 하다. 우리 아빠는 최고야. 춤도 멋지게 추고, 노, 노래도 굉장히 잘 부른다. 축구는 또 얼마나 잘하는데. 그리고 나를 얼마나 웃겨주는지 모른, 모른다. 나는 우리 아빠가 정말 좋아. 왜 그런지 알아? 아빠가 나를 사랑해 하니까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끝.